혈관염은 감염, 약물 또는 자가면역 질환을 포함한 여러 가지 요인으로 인해 혈관벽에 염증이 생기는 희귀질환이에요. 염증으로 인해 혈관이 좁아지거나 손상되며 주위 조직과 장기도 영향을 받아 손상될 수 있어요. 영향받을 수 있는 장기로는 뇌, 눈, 부비동, 신경, 피부, 심장, 폐, 위장, 신장, 손, 발 등이 있으며 모든 연령에 발생할 수 있지만 혈관염 유형에 따라 일부 연령층에 더 많이 발생할 수 있어요. 혈관염의 증상은 염증이 있는 혈관의 위치와 정도에 따라 다르며 발열, 피로, 식욕 저하, 체중 감소, 관절염, 근육통 등 일반적인 증상이 나타난 후 영향받은 여러 기관에 따라 다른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그 예로 발작, 뇌졸중, 시력상실, 부비동염, 귀염증, 청력상실, 피부궤양, 발진, 두드러기, 협심증, 심장마비, 각혈, 호흡곤란, 복통, 위궤양, 혈변, 고혈압, 신기능 부전, 손발 저림 등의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어요. 30개 이상의 유형의 혈관염이 있는데 큰 혈관염에 거세포성 동맥염, 류마티스성 다발근통, 타카야수 동맥염 등이 있으며 중간 혈관염에 카와사키병과 결절성 다발동맥염, 작은 혈관염에 항호중구성 세포질 항체연관 혈관염과 면역글로불린 A 혈관염, 여러 크기 혈관염인 베체트병과 중추신경 혈관염 등이 있어요. 혈관염의 정확한 원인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으며 다만 면역체계의 이상에 의해 발생하는 자가 면역 질환으로 추정하고 있어요. 몇몇 위험 요인으로 감염, 다른 자가 면역 질환, 약물, 암 등을 들 수 있어요. 혈관염의 진단은 증상, 신체검사, 혈액검사, 소변검사, 조직검사, 영상검사, 혈관조영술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이루어져요. 혈관염의 치료는 증상에 따라 다르며 경증의 경우 의사는 처방전 없이 구입할 수 있는 진통제를 권할 수 있어요. 증상이 심하거나 신장 등 다른 장기에 영향을 미치는 경우 코티코스테로이드, 면역 억제제, 안지오텐신 전환 효소 억제제 등의 약물 치료가 필요할 수 있으며 혈관 손상이 심한 경우엔 수술 치료가 필요할 수도 있어요. 코티코스테로이드 제제인 프레드니손을 장기 복용할 경우 골다공증, 체중 증가, 고혈압, 당뇨병, 백내장 등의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으며 면역 억제제의 부작용으로는 감염 위험이 증가할 수 있어요. 특히 사이클로포스파마이드는 방광에 미치는 독성이 있어 혈뇨나 방광암을 초래할 수 있어요. 혈관염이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치료를 받으면 정상적인 삶을 살 수 있으나 일부 사람들은 신장 문제 또는 기타 합병증을 일으킬 수 있어요.